하나님 나라 백성인 하백 여러분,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구약을 읽다 38강 시간입니다. 함께 나눌 주제는 왕정시대의 남왕국 일부입니다. 앞으로 남왕국의 모든 왕을 다루려고 합니다. 하지만 특별히 9왕에 집중할 것입니다. 바로 르호보암, 아사, 여호사밧, 아하스, 히스기야, 므낫세, 요시야, 여호야김, 시드기야가 그 대상입니다. 남왕국의 역사는 열왕기 상하, 역대 상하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남왕국을 멸망하게 하신 이유는 역대하 36장에 나와 있습니다. 남왕국의 모든 왕은 유다의 혈통을 계승했습니다. 북왕국과 다르게 남왕국의 왕은 아무리 하나님께 가증하게 행하거나 심지어 아하시야와 아몬처럼 왕이 다른 사람에게 살해당했을 때라도 하나님은 다윗의 혈통에서 태어난 자를 완전히 멸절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혈통이 지속된 이유는 하나님이 다윗에게 언제나 왕위를 다스릴 자손이 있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주전 930년에 발생한 왕국의 분열을 둘러싼 사건들에 관한 이야기로 북남왕국 연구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솔로몬이 죽은 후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솔로몬에게 그에게서 왕국을 빼앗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여 그들의 신을 경배했기 때문입니다. 르호보암 시대에 내전이 발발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졌습니다. 열 지파가 여로보암을 따라 북으로 건너가면서 왕국은 무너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 그리고 제사장 지파인 레위 지파가 남았기 때문에 완전히 무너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르호보암은 왕이 되어 주위 국가들처럼 이교도를 따라 행하여 이방신을 숭배하고 신전 장기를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유다가 그 조상들보다 하나님 보시기에 더욱 악을 행했다는 엄중한 진실을 깨닫게 됩니다. 남왕국은 출발부터 조짐이 좋지 않았습니다. 물론 아사, 여호사밧, 히스기야, 요시야처럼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긴 왕들도 소수가 있었지만 남왕국 왕들은 대부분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습니다.
특별히 히스기야와 요시야가 통치할 때처럼 종교개혁을 시행하는 등 빛나는 순간도 잠시 있었지만 아하스, 므낫세, 여호야김, 시드기야의 때처럼 죄가 극악하게 번창하는 어두운 시대가 많았습니다. 하나님은 남왕국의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그 왕과 백성들에게 악한 길에서 돌아서라고 말하며 회개하지 않으면 심판이 임할 것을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미가, 예레미야, 에스겔과 같은 선지자들과 더불어 스바냐, 요엘, 하박국과 같이 덜 알려진 선지자들도 일으켜 세웁니다. 예레미야와 에스겔은 특별히 고통스러울 정도로 자세하게 유다의 제목을 밝힙니다. 그들은 심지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모두 이방신을 그들의 연인으로 삼은 음행을 저지르는 두 자매로 묘사합니다. 이 두 선지자는 심지어 남쪽에서 벌어지는 유다의 음행이 자매인 북부 이스라엘을 공의롭게 보이도록 할 정도로 악랄했다는 경악스러운 결론에 도달합니다. 북왕국에서 200년 동안 벌어졌던 일을 생각한다면 이는 절대로 사소한 문제가 아닙니다. 남왕국은 300년 넘게 지속되기는 하지만 결국 주전 586년에 멸망하고 맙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반역하여 저지르고 불순종하여 모세 언약을 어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언약에 따라 저주를 내리시는데 우상을 숭배한 바벨론을 심판의 도구로 삼으셨습니다. 주전 586년에 성전은 파괴되었고 예루살렘은 화염에 휩싸였습니다. 마지막 왕 시드기야는 눈이 뽑힌 채로 바벨론에 끌려갔으며 많은 사람이 살육을 당하거나 바벨론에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힘 없는 자들만이 예루살렘에 남았습니다. 공식적으로 이 왕국은 멸망하고 맙니다. 왜냐하면 그 이후로는 더 이상 예루살렘에서 다윗의 보좌에 앉아 다스린 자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남왕국의 왕들은 모두 선택받은 유다의 혈통에서 났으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일깨워 줍니다. 남왕국의 연대가 주전 930년에서 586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세 가지 사건의 연도도 기억하도록 하십시오. 주전 605년 1차 바벨론 유배가 있었고 거기에 다니엘이 포함되었습니다. 주전 597년 2차 바벨론 유배는 여호야긴 왕과 에스겔 선지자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전 586년 마지막 바벨론 유배는 성전 파괴와 함께 일어납니다. 남왕국의 남부라는 용어는 그 왕국이 예루살렘을 수도로 하여 이스라엘 남부 지역에 있었기 때문에 그 지리적 위치를 지칭하는 것입니다. 왕국의 명칭은 유다 지파의 이름을 따서 유다라고도 합니다. 이는 그 초대 왕이 유다 지파 출신인 다윗 왕이라는 사실을 상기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남왕국에는 19명의 왕과 1명의 여왕인 아달랴가 있습니다. 남부의 선지자들, 남왕국의 선지자로는 미가, 이사야, 나훔, 스바냐, 예레미야, 요엘, 하박국 등이 있습니다. 남왕국의 선지자들은 너무 많기 때문에 혼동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다음 연상법을 사용하시게 되면 각각의 선지자를 기억하기가 더 수월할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입니다. 이해력 부족. 이스라엘에게는 하나님의 방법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미가, 미달된 정의. 스바냐, 바짝 임박한 심판. 예레미야, 예루살렘이 무너질 것. 요엘, 요란한 생물인 메뚜기가 예루살렘을 침공함. 하박국, 하나님을 믿으리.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훔, 니느웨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 에스겔, 외국의 잡혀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는 것을 말합니다. 다니엘, 다 멸망하는 세상 나라. 남왕국에는 북왕국보다 더 많은 선지자가 활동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 예레미야와 같은 성경은 특히 더 길기 때문에 남왕국은 1, 2부로 나누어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1부는 르호보암부터 히스기야까지의 시대를 다루는데 이사야 선지자와 미가 선지자가 포함되며 대략 230년에 해당합니다. 연도로는 주전 930년부터 696년까지입니다.
2부는 므낫세로부터 시드기야의 시대를 다루며 스바냐, 예레미야, 요엘, 하박국, 나훔 선지자가 포함되고 마지막 100년에 해당합니다. 주전 696년부터 586년까지입니다. 특별히 므낫세는 남왕국에서 최악의 왕이었기 때문에 성경은 반복해서 그의 가증한 행위로 인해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심판하셨다고 전합니다. 따라서 2부에서 므낫세가 나오는 순간 남왕국의 종말이 가까웠다고 생각하시게 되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제 남왕국의 왕들에 대해 배울 준비가 되었습니다. 남왕국의 왕들을 순서대로 이름을 함께 읽겠습니다. 르호보암, 아비야, 아사, 여호사밧, 여호람, 아하시야, 아달랴. 여러분, 아달랴는 여왕입니다. 요아스, 아마시아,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므낫세, 아몬, 요시야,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여왕 아달랴를 제외하고는 모든 왕이 선왕의 자녀입니다. 이제 우리는 다음 시간부터 남왕국 일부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거기에 순서가 르호보암, 아사, 여호사밧, 아하스에 이어서 선지자 이사야, 선지자 미가를 함께 나누고 난 다음에 이어서 히스기야로 남왕국의 일부가 끝나게 됩니다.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